오늘은 출근 첫날인데 어, 아홉 시 이십 분쯤 나가려고 준비를 다 마쳤고요. 지금은 아홉 시 육 분이에요. 어, 처음 이제 뉴질랜드에서 본격적으로 풀타임으로 일을 시작하는 거라 좀 떨리고 무섭기도 하고 텃세가 있으면 어쩌나 싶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일단 너무 설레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 가짐으로 가겠습니다.
아, 지금 출근하는데 어제 밤에 비가 왔었거든요? 아, 바닥에 지렁이 장난 아니야. 지렁이, 지렁이 밭인 줄 알았어. 아. 근데 가다가 나오면은 찍어줄게요. 근데 진짜 와, 극혐. 아, 진짜 대박이야. 무슨 지렁이, 애기 지렁이부터 어른 지렁이까지 다 있어 진짜. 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나뭇잎들이 뭔가 바닥에 조금씩 보이잖아요. 이거는 그냥 나무니까 아까 그 길도 나무인 줄 알고 그냥, 그냥 왔거든요. 근데 뭔가 자세히 보니까 이게 매끈매끈해. 나무가 전부 다 지렁이였어요. 이, 이만큼 나무 이게 그냥 이 길 자체가 전부 지렁이였어. 아, 나 진짜 아, 깜짝 놀래가지고. 아, 거의 다 왔다. 올라가는 길이 언덕이라서 아, 더럽게 힘들다. 후. 어떡해. 지금 가게 앞에 다 왔어요. 이제 오늘 첫 출근이라서 심호흡 한번 하고 인사 크게 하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어, 지금 이제 여섯 시 일 끝나고 잠깐 카페에 왔어요. 좀 앉아서 쉬려고. 집에 다시 이십오 분 동안 걸어가야 되는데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오랜만에 서서 일하니까. 한국에서는 회사 다니니까 되게 그냥 앉아서만 있잖아요. 그래서 살찌고 되게 좀 이렇게 찌뿌당하고, 근데 여기는 다리를 혹사시키네. 나름 재밌네요.
지금 어, 오늘 처음으로 이제 뉴질랜드에서 한 달 동안 백수 생활을 하다가 처음으로 일을 딱 하게 된 날이에요. 여덟 시간을 일했어요. 오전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풀타임으로. 이제 제가 하는 일은 sales assistant인데 뭐 겸사겸사 어, 캐셔 역할도 하면서 매장 관리도 하고 뭐 이제 물건 채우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너무 오랜만에 이제 계속 서서 일을 하고 뭔가 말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목이 잠겼어. 아, 진짜 너무 지금 지금 너무 목도 힘들고 <laughs> 몸도 힘들고 그런 상황입니다. 안정감은 있어요. 돈을 막 돈이 쪼들려가지고 뭘 못하겠다 이런 느낌은 없어서 기분은 되게 좋은데 체력이 되게 <laughs> 안 받쳐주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제 저녁이에요. 얼마 전에 도미노 피자를 시켰었는데 그 남은 거를 이제 얼려놨다가 해동해서 이렇게 저녁으로 먹고 있어요. 오늘은 피자를 먹으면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속 시원해요. 내가 드디어 일을 하는구나 이런 것도 있고, 저희 그 가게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키위 손님이에요. 아니면 뭐 아시안도 있지만, 그래서 거의 대부분을 영어로 이제 고객들을 상대해야 되고 제품 설명을 해야 되고 제품을 찾아줘야 되고 계산을 해줘야 되고 친근하게 대해줘야 되고 이런 일들을 제가 해야 되니까 말을 굉장히 많이 하게 돼서 제가 몰랐던 가정용품이나 생활용품 같은 것들 그걸 이제 영어로 다 하나씩 배우다 보니까 되게 뜻깊은 나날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지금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같이 일하는 코워커들도 정말 친절하고 진짜 하나같이 다 저와 나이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공감대도 형성이 되고 너무 그렇게 천사 같을 수가 없-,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오늘은. <laughs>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만족을 하고 오늘 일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출근 일 차. 어제 하루 종일 서 있어서 무릎이 아팠는데 오늘은 그래도 오후 shift만 받아서 다섯 시간만 하면 돼요. 그리고 좀 신기한 게 오늘 때마침 회식이 있다 그래가지고 본사에서 <laughs> 다 같이 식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일 가는데 아, 날씨가 엉망이에요. 비가 막 지금 부슬부슬 내리기 시작해서 아, 하필 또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비가 내리니까 이거 가다가 또 이제 우두두 막 우두둑 이렇게 장대처럼 쏟아지는 거 아닌가 걱정이네요, 지금. 지금 보이는 파크를 지나가는데요. 토요일이라 그런지 다들 이 파크에서 축구 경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있죠. 어제 이 길이 그 지렁이 밭이었던 그 길인데요. 오늘은 다행히 또 지렁이가 없네요. 아, 진짜 어제 지-, 이 극혐. 자세히 보면은 지렁이 그 뭐라, 뭐라 그래야 될까? 마른 지렁이들? 말라서 사라진 지렁이 자국들이 있어요. 아, 너무 싫어.
어떡하냐 진짜. 아, 어떡하냐. 아, 뉴질랜드 어떡하냐. 아, 진짜. Hello. 오늘 day off예요. 음, 제가 벌써부터 day off라고 말하긴 좀 뭐한데 아직 일을 좀 배우고 있는 단계고 그래서 shift가 좀 적은데 오늘 어떻게 시간표를 받아보니 딱 쉬는 날, 오늘 내일 쉬고 목금토일 연달아서 되게 풀타임으로 일해야 돼가지고 음, 쉬는 날인데 뭐 할까 하다가 일단 잠 좀 푹 자고, 사실은 아, 뭐 와이에케나 뭐 어디 좀 놀러 가야 되나 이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것도 좋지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자. 내가 여기서 안 논다고 어디 뭐 좋은데 안 놀러 간다고 loser도 아니고 조급해할 필요가 없지 않나 해서 오늘은 그냥 집에서 밥 먹고 운동하고 편하게 지내려고 하다가 알바니 몰이라고 해가지고 이 노스 쪽에서 되게 큰 쇼핑몰이 있어요. 아마 제일 크다고 얘기를 들어서 거길 갔다가 운동을 가보자 이래가지고 지금 쇼핑몰을 가는 길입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어, 뉴질랜드에서 지내면서 이렇게까지 북쪽으로 올라와 본 거는 처음이에요. 되게 막 엄청 되게 너무 새로운 거 아니야? 너무 좋다 여기. 살기 진짜 좋을 것 같다. 와. 여기 이런데 막 조깅해도 좋고 길도 너무 깔끔하게 예쁘게 나 있고. 영화관 여긴가. Let's begin. 매장이 크니까 이런 게 있구나. 패션에서 파머스 레스토랑 카페 뭐뭐 있나 볼까요? 타파스바, 카페 비쉬, 콜럼버스 카페, 에스프레소 커피, 헐리우드 베이커리, 엑스비. 먹을 게 엄청 많네. 뭐가 되게 많아요. Thank you. 이게 아포가토라고? 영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커피 먹고 싶어서 지나가다가 그냥 아포가토 먹어야지 하고 샀는데 잘 모르겠다. 다시 K마트에 들어왔는데 그 뭐지? 에어프라이어가 K마트에 있다고 해서 하나 구매를 해볼까 하고 크기가 어느 정도 되나 보려고 들어왔어요. 에어프라이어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뭔가 너무 많아. 웨어하우스랑 똑같은 거구나, 거의. 뭐 옷도 팔고 가구도 팔고 음식도 파나? 그 화분도 팔고. 이건 진짜 개득템, 개득템. 이거 백 퍼센트 코튼, 어, 파자마가 오 불이에요. clearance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아빠 것도 사고 가족 것도 사고 제 거 <laughs> 사고. 어, 대박 났어 지금. 하나에 칠 불, 칠 불, 오 불이 아니라 칠 불. 원래는 십사 불인데 완전 반값. 사이즈도 S부터 포엑스라지까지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드론도 있어? 이게 지금 이십구 불이라고? 우리 짐볼도 팔아. 대박. 팔 불? 와, 집에서 운동할 걸 뭐하러 헬스장 끊었냐. 이쯤에 이제 에어프라이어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이거 아닌데. <gasps> 와, 진짜. 이거다. 에어프라이어 칠십구 불. 아니, 이거는 근데 여기서 구매하면은 한국을 못 들고 갈 사이즈인데? 어떡하지? 설마 품절인가? 없네? 없어. <laughs> 뭐지? 먹어서 지금 한 네 시쯤인데 저녁 먹을 시간인데 별로 배가 안 고파서 그냥 서브웨이 먹고 이제 운동 가려고. 드디어 나와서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요. 물 앞에 되게 예쁜 이런 공원이 있어요. 진짜 너무 예쁘다. 저기는 이제 좀 사람들이 사는 아파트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고, 와, 이 파크 대박이다. 아침에 조깅하면 진짜 좋겠다. 와, 해가 쨍쨍하죠? 다섯 시 반인데 여기가 이제 노스에서도 좀 이렇게 위쪽이어가지고 해가 우리 집 쪽보다 덜 늦게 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음, 좋다. 여기 살고 싶다.
에... 집에 가려고 버스에서 내렸는데, 아니 아니 운동 가려고. 지금 거의 여섯 시인데 원래 다섯 시 반부터 해가 막 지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밝은 건 또 처음이에요 지금. 드디어 막 해가 좀 늦게 지기 시작하는 건가? 이렇게 날이 점점 좋아지는 건가? 어, 별로 춥지도 않고 지금 오늘 되게 여러모로 기분 좋은 날이에요.
너무 힘들어. 이게 나 분명히 아침에는 진짜로 막 어, 날씨가 너무 좋고 막, 막 하늘이 너무 맑고 막 가시거리 여기 진짜 대박이란 말이야. 앞에 진짜 땅끝까지 보일 기세야. 공기가 너무 맑으니까. 그래서 막 아, 너무 행복하다고 막 그러고 이제 막 출근하고 일하고 집에 오는데 또 걸어왔어. 오늘 버스 정류장 잘못 알아가지고 막.